어 이상하다. 왜난 지금 시청이넌 영맹으로 나오지? 시청이론 영맹. 음 로얄. 로얄이면 일단 릴리하고 고일은 들고 할만해요. F5 괜찮네. 2, 3, 4. 1코도 붙어주면 좋겠는데. 유튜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상대가 선공 입고 어? 이거 개구리네요? 개구리면 급하죠? 엄청. 빨리 패야돼요 아 시작부터 개구리로 해리야 돼. 일네아 혼신의 일교? 오반데 오반데 hey let's play. 상대가 개구리 뽑았나? 뭐 시작부터 무슨 개구리 노예를 만나지? 아 개구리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틀렸네 응. 상대가 이 대기 그거 쓰거든요 그 토네 토슬 아죽면 안되죠 빨때 아끼면 안되죠 상대가 개구리 키우기 전에 빨리 때려야 돼. 코스트 코스트 아이 멘 케어 포 배틀 치나 유어 댐포리뛰블나 이거지 이거. 피나 지나면 어딜67 <목소리나> 정리해야돼 이거 남겨두면 <목소리나> 이거 나는 계속 필드 정리 <목소리나> <목소리나> 리노 <목소리나> 유코스트 바이킹? 해적 나오려나? I 이 나갔네요 나기님 v e forced you to do i did it! I won! I won! I won! I won! I 유 o n I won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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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w o 저도 낙기님잘 모르고. 잘 모르고요. 혹시 보이스으신덱있으세요 t h i s one's for my family. 빛나는 날게? 괜찮은데? 대갑주이두개 들고 갈만 하여. 9공 괜찮죠? 리노스였어. 아, 리노는 천천히 나와야 괜찮은데. 용발톱덱이요용발톱덱 아, 그거 지웠는데? <laughs> 다시 한번 짜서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 이코 쌍요종. 다 다음에 고메어매 고매. 죠 삼코 그림매름이 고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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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매 고매. 고괜찮지 고매. 고매. 아니 고매. 고매. 고리고리고리는 괜찮긴 한데. 이게 패치로 1 0 0간 늘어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. 고엘? 고엘이. 고엘이 고엘? 고엘? 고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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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 롤랑이 한 장밖에 없거든요. 그리고 그 롤랑은 컨트롤 컨트롤 로얄 덱인데 컨트롤 로얄이 지금 안 좋아요. 이 드래곤 녀석 때문이죠. 드래곤이 컨트롤 로얄을 그냥 찢어 죽여가지고 열수가없죠 Life's fate is thus. 다른 덱 상대로는 괜찮긴 할것 같은데. 드래곤이. 블루스 네, 아미레. 카드를 다부셔버리니까 바우무트나 릴리 번광 그저다 아뮬렛 다 부셔버리거든요 별로 일리? Yeah! 일리를 재활용할까? f e e slushy 리공공 릴리 한번더 쓰기는 좀 아깝거든요. 10코. 상대 1 0코면 이제 슬슬 큰게나올 건데. 쓰면 아깝죠, 릴리. 그냥 수배지. 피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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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장 터지긴 하는데 그냥 메일을 내까 그냥 메일을 내고 다른 한 장을 보죠. 예, 지금 하고 있는 거 리놀이프에요. 저번주에 저번 열린 일본대회에서 우승한 1등한 리놀프입니다음순 나오고 일단 릴리 니들, 인도까지, 인도까지, 인도. 까지는들니고 이렇게 들 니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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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들 니들, 니들, 지 바치 네 이거 봐 스파클링 스타 기 일코 음, 이랬다. 이랬다. 상대가 수를 안 깔면 1 2 Water. It won't be long now. A dance to make the world blue. The world blue. One, two, three. Run away. Three. Four. you oh. sparkly stuff gimme oh e hey. Three. hey let's play you you